안녕하세요. 이기수 태을랑입니다. 증산도 구도의 첫걸음 입도. 오늘 이 시간에도 지난달에 입도하신 많은 분들의 소중한 입도 사례 중에 감동적인 입도 사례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구 대명도장에서 입도하신 김지유 도생님 사례를 보겠습니다. 태을주 조화로 생명의 길을 찾다로 정해보았습니다. 어느 날 친하게 지내던 정유정 원장님이 저를 꼭 모시고 싶은 곳이 있다 하시면서 주소를 알려주시고 만나자고 하셨습니다. 저와 동생은 호기심을 가지고 약속 장소에 나갔습니다. 근데 제가 도착한 곳은 증산도 대구 대명도장이었습니다. 예, 증산도 도장회를 인도하는데 어딘지 말씀도 안 하시고 이렇게 인도를 하셨는데요. 이분들도 또 흔쾌히 이렇게 또 응해 주셨습니다. 처음 와보는 증산도 도장이라 신기하기도 하고 또 뭘 하는 곳인지 궁금해졌습니다. 호기심도 있으신 분들이죠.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 수호사님과 포감님의 인도로 편안하게 상담을 하였습니다. 증산도가 어떤 곳인지 처음 알게 되셨겠죠. 그리고 상담이 끝나고 수호사님께서는 바로 수행을 같이 해보자 이렇게 제안을 하셨는데 저와 동생은 흔쾌히 승낙을 했습니다. 참 이렇게 하기가 이제 어려운 곳인데요. 근데 이분은 이제 지인과 어떤 굳건한 어떤 신뢰 관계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아주 열린 이런 마음 자세를 가진 분이라고 볼 수도 있고, 어쩌면 결과적으로 어떤 도의 진리에 인연이 있어서 이런 일들이 이렇게 일사천리로 이루어졌을 수도 있겠죠. 자, 처음 태을주를 읽으면서, 자, 이제 그 다음날 처음 이제 태을주를 읽는 거예요. 몸도 마음도 맑아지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첫 수행이 끝났는데 저도 모르게 내일도 나와보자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뭔가 이렇게 깊은 체험이나 아주 이렇게 좋은 느낌을 분명히 받으셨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둘째 날도 나와서 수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둘째 날 이렇게 체험을 하게 됩니다. 겨우 두 번 나와가지고. 자, 둘째 날 태을주 도공을 하는데 제가 어느 화창하고 맑은 숲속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태을주 도공을 막 하는데 감은 눈 속으로 이런 영상들이 쫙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자, 경치에 반해가지고 계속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누가 큰 목소리로 다급하게 김지유라고 저를 불렀어요. 뒤를 돌아보니 아무도 없어서 다시 앞으로 걸으려다가 앞을 보니까 바로 앞이 낭떠러지였습니다. 놀라서 눈을 떴는데 아마도 조상님께서 저를 구하시려고 이름을 부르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지유야, 네가 혹은 지금 세상 사람들이 다 이런 낭떠러지에 처했는데 그것도 모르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서는 안 된다 하면서 증산도를 만나게 된 그런 의미를 조상님께서 처음 이런 모티브를, 구원의 모티브를 조상님께서 주셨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세 번째 날 수행을 하러 갔습니다. 배례를 했습니다. 배례를 하는데 배례를 하고 엎드리는 성전 바닥이 갈라지는 것이 보였습니다. 아, 절을 하는데 바닥이 막 갈라지는 게 보였다는 거예요. 3일 만에. 아, 이거 대단한 분이죠. 잘못 봤겠지 생각했는데 절을 계속 하는데 계속 그렇게 바닥에 그 부분이 갈라지고 땅이 꺼지는 것 같았습니다. 자, 넷째 날은 수행 중에 제가 분명 도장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도장에 앉아서 수행을 하고 있죠. 다른 곳에 온 것처럼 어진, 또 태무님 진영, 이런 앞에 있는 어진의 위치가 좀 다르고 훨씬 규모가 큰 다른 도장에 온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수행을 하다 보면 이 자기를 잃어버리는 경계가 있죠. 무아지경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 여기가 어딘지, 동서남북이 어딘지 막 이렇게 잊어버릴 때가 있는데요. 이분은 이렇게 봤을 때 다른 곳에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체험을 하셨어요. 자, 이런 그 신비한, 보통 사람은 겪기 힘든 신비한 체험들이 계속 연속적으로 이렇게 일어나면서 이분은 4일 수행을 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참 스펙타클한 이런 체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후 저는 왠지 모르게 꼭 입도해야겠다는 마음을 먹게 되었고 수행을 계속해 나갔습니다. 아, 이렇게 흥미롭다면 누구라도 이렇게 하겠죠. 그런데 어떤 변화가 옵니다. 대구 지역에 갑작스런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잠시 동안 도장을 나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때 많은 종교단체에서는 전부 집회가 금지되다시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급격한 경기 침체가 오고 그 와중에도 계속 바쁘게 일을 해야 되고 또 매일 마스크를 구입하기 위해 내 줄 서러 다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도장에 갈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마음은 도장에 가고 싶었으나 현실은 갈 수가 없고, 야, 이러다가는 죽도 밥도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문제의식을 가진 거죠. 무조건 빨리 입도를 해야겠다고 크게 결심을 하고 도장에 4일밖에 안 갔는데 이런 결심을 하게 되었다. 자, 이 수행에서 오는 어떤 정서적인 체험이나 또 자기 나름대로 어떤 신도에서 알려주려고 하는 이런 어떤 소리에 나름대로 그 소리를 듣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6월에 다시 도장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도 교육을 이렇게 쭉 받았겠죠. 그리고 이제 입도를 마음먹고 그 입도를 앞둔 상태에서 대전 본부 태을궁에서 1박 2일 철야 수행을 참석하게 됐어요. 이 대전 태을궁에 와서 잠을 자지 않고 1박 2일 동안 이렇게 수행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태을궁에 들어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도장에서 4일째 수행할 때 보았던 바로 어진 위치가 달라 보이고 뭔가 큰 다른 도장처럼 보였던 그곳이 바로 여기 이곳 오늘 처음 온 태을궁이었다는 겁니다. 제가 태을궁에 와서 수행하는 모습을 아직 수행 시작도 안 했는데 그 모습을 몇 개월 전에 수행을 하면서 미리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의 인생은 이런 길로 이렇게 나가게 돼 있는 거야. 이 길을 절대로 벗어나면 안 돼. 이런 어떤 계시와 그런 어떤 정해진 인연이 있었다는 거죠. 너무 가슴이 벅차고 신기하여 태을궁 철야 수행 후에 저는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다짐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반전이 또 이제 일어납니다. 하지만 그 후 말도 못할 정도로 몸이 아프기 시작했는데 하루는 두통, 하루는 복통, 하루는 오한, 계속 몸을 이렇게 아프게 합니다. 상제님께서 너희들이 나를 따르려면은 모든 병고와 척신을 맑혀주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상제님 신앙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간의 묵은 기운과 이런 것들을 전부 제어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혹은 정말 너가 열심히 제대로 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다 됐느냐, 이제 이것을 시험하는 그런 단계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프면 일단은 모든 걸 이렇게 손을 놓고 포기하기가 십상이죠. 그런데 이제 제가 아프니까 포감님께서 저에게 신유를 해주셨어요. 제 아픈 곳에다 이렇게 손을 대고 태을주를 정성껏 읽어주신 거죠. 그러니까 언제 아팠냐는 듯 아무렇지 않게 되는 경험을 여러 번 하였습니다. 아, 누군가가 나에게 태을주를 읽어주니까 아, 정말 그렇게 아팠던 통증들이 다 사라지더라 하는 것을 또 체험을 했습니다. 하지만 21일 정성수행이 끝나기 며칠 전, 자, 이제 21일 정성 공부를 이렇게 3, 7일 공부를 하게 되면 이제 모든 내 몸과 마음속에 어두웠던 기운들이 이제는 거의 다 물러가 버리는 그런 21일 나를 딱 채우는 그런 어떤 중요한 의미가 있거든요. 그럼 그거를 이제 완결을 못하도록 방해 세력이 있다면 끊임없이 방해를 하겠죠. 그리고 이제 그게 다 맞춰져 가는 무렵이 되니까 이제는 강력한 그런 어떻게 보면 시험하는 세력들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어느 날 배를 찢는 것 같이 아파왔는데 혹시 맹장이 터진 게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엄청나게 아프죠. 그러면 그 정도로 통증이 심했다는 거죠. 너무 고통이 심해서 병원에 가서 CT도 찍고 MRI 검사를 하였는데 저는 검사하는 내내 태을주와 운장주를 계속 읽으면서 맹장이 만약에 터져가지고 오늘 수술을 한다고 해도 나는 도장에 가고 21일 정성을 마치고 입도를 할 것이다. 아무리 나를 이렇게 흔들어 봐라. 야, 이제 이런 자기 의지를 이미 가장 아픈 그 순간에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은 이분은 정말 대단한 구도심과 의지가 있는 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21일 정성수행을 꼭 완수해서 입도하고 말 것이다. 계속 마음속으로 소리쳤습니다. 검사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정말로 맹장이 터졌을까요? 몸에 아무 이상이 없으며 맹장이나 뱃속이 깨끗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왜 아팠을까요? 이거는 이제 신도의 문제라고 봐야 되겠죠. 저를 시험하거나 혹은 저를 방해하려고 하는 신도의 기운이 저에게 이렇게 들어왔다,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이러한 우여곡절 속에 저는 21일 정성수행을 무사히 마치게 되었고 드디어 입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참 대단하십니다. 많은 일을 겪으면서 저는 더욱더 증산도에 애착이 생겼고 또 초심을 잃지 않도록 열심히 공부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앞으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데 노력할 것이며 더 큰 일꾼으로 성장하겠습니다. 참 훌륭한 우리 도생님의 사례였습니다. 자, 두 번째 사례를 보겠습니다. 부산중앙도장에서 입도하신 이휘순 여성 도생님의 자료입니다. 올바른 아들을 따라 올바른 진리를 따라 라고 정해 보았습니다. 저는 처음에 아들이 증산도를 한다고 했을 때 혹시 이상한 사이비 종교에 빠진 건 아닌가 걱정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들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걱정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그러다 아들과 대화를 하는 도중 아들이 그런 말을 하더군요. 우리 증산도의 증산 상제님은 어머니께서 평소에 하시는 말씀과 늘 똑같은 가르침을 주십니다. 저는 평소에 참 제가 비록 가정고생을 하며 없는 살림에 사남매를 키워왔지만 항상 얘들아 남에게 피해를 주지 말고 덕을 베풀며 살아야 한다고, 사람은 바르게 살아야 한다는 말을 자주 했었습니다.
증산도 가르침이 전부 그런 가르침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어머니는 야, 아들 이야기를 들으니 아, 그동안 아들이 내 말을 유념해서 듣고 있었구나. 착실한 어머니 말을 잘 듣는 아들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 그런 가르침을 주는 증산도라면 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도 그때는 아들에게 증산도 믿는 것은 좋지만 너무 깊이는 믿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 후로 아들이 결혼도 하였고 또 손주들을 낳고 며느리와 손주들도 역시 증산도에 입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들이 전부 다 교육을 시키고 감동을 줘서 입도를 시킨 거죠. 그런데 어머니는 은근히 아들이 증산도에 너무 깊이 빠지는 것을 증산도를 잘 모르는 며느리가 좀 적극적으로 엄마 대신 막아주기를 은근히 바랬었는데, 아니 며느리는 오히려 아들보다 더 열심히 신앙을 했다는 거예요. 아, 이러면 또 마음이 달라지시겠죠. 큰아들 내외는 신앙을 열심히 하였고 자식 노릇도 열심히 하였고 제사도 잘 지냈고 항상 어머니에게 증산도 진리를 전했습니다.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아들이 하는 신앙이다. 증산도까지 같이 빛이 나겠죠. 그런데 이제 처가의 이야기가 이제 나옵니다. 자, 그런 모습을 보고 안사돈께서 사위와 결혼을 안 했으면 우리 딸이 증산도를 안 했을 텐데 하면서 처음에 딸이 증산도 신앙하는 것을 싫어하셨다는 말을 이분의 작은 딸로부터 전해 들었어요. 아, 우리 사돈 어른께서도 아이고 딸이 증산도 하는 거를 처음엔 싫어하셨구나. 그런데 작년 동짓날에 사돈 내외 어른께서 두 분 다 증산도 입도를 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니, 사돈들까지 다 이제 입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때 이제 우리 작은 딸이 증산도 신앙을 싫어하시던 사돈 내외 어른께서 입도를 하는 걸 보니까 증산도가 정말 괜찮은 곳인가 봐요. 이렇게 이제 딸도 마음이 싹 돌아가는 거죠. 그 말을 들으니 저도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큰아들이 어머니도 이제 입도하실 때가 되지 않으셨냐. 그동안 정말 저희들이 지극정성으로 많은 진리를 전해드렸지 않냐 하고 입도를 권유했습니다.
그동안 20년 동안 변치 않고 신앙하는 아들을 보면서 이제 나도 더 이상 지체할 필요가 없겠다. 그래서 증산도에 대해서 정말 바로 알아봐야 되겠다는 마음을 먹고 입도 공부를 하고 또 입도를 합니다. 제 입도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사돈 부부께서 제천에서 멀리 부산까지 마다 않고 와 주시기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의 축하를 받으며 입도식을 하게 되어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진심으로 증산도를 열심히 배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증산도를 열심히 공부해서 지인들과 가게에 오시는 손님들과 여러 사람들에게 상제님 진리를 전해서 참사람을 많이 살리고 조상님들과 큰아들, 며느리, 사돈 어른에게 부끄럽지 않는 도생이 되겠습니다. 자, 20년 걸려서 모든 가족이 상제님 품에 안기게 된 감동적인 사례였습니다. 다음 사례 보겠습니다. 자, 김해 장유도장에서 입도를 하신 오애림 도생님 사례입니다. 포정님의 정성으로 참진리를 깨닫다. 2년 전에 우연한 기회에 여동생과 제부가 증산도 신앙을 하고 있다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요 앞에 사례처럼 가족이 증산도 신앙을 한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보통 사람들의 반응은 증산도를 잘 모르니까요, 걱정을 하겠죠. 근데 이분은 동생이 사이비 종교에 빠졌다고 생각하고 증산도에 대한 궁금증보다는 여동생과 제부를 걱정하면서 만날 때마다 꺼내는 증산도 이야기가 거북해서 더 이상 나에게 권하지 말라고 매몰차게 거부를 했습니다. 이런 분들도 많죠. 신앙관이 분명하니까, 인생관이 분명하고. 그런데 신경전을 벌이던 중에 제가 경영하는 식당에서 같이 일하고 있는 여동생에게서 증산도 도장에 새로운 책임자가 왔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동생 말이, 아, 우리 도장의 책임자가 이렇게 새로 발령을 받아오신 거예요. 이렇게 이제 얘기를 들었죠. 근데 며칠이 지나서 동생은 도장 책임자를 식당으로 초대를 하였고 자연스럽게 점심을 같이 먹게 되었습니다. 아, 그 책임자를 식당으로 이렇게 모시고 온 거예요. 왜 모시고 왔어요? 언니에게 진리를 전하기 위해서 책임자를 인사시키려고 이렇게 모시고 왔죠, 당연히. 자, 그럼 언니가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보겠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차를 한잔하면서 도장 책임자와 마주하게 되었는데 왠지 모르게 마음이 너무도 편해지는 것을 느끼게 되면서 증산도에 대한 거부감도 조금씩 사라져 갔습니다. 아니 뭐 특별하게 이성적으로 뭐 판단할 것도 특별히 없는데 이분은 갑자기 이렇게 마음이 편하고 돌변할 수가 있을까요?
뭔가 이렇게 인연이 있다면 충분히 그런 걸 느낄 수 있겠죠. 진리 이야기가 한마디도 안 들어갔다 하더라도 어쩌면 이 가족이 상제님 진리에 대한 인연이 많고 그 조상님들이 이렇게 돌보기 때문에 그런 정서적으로 따뜻함을 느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한번 만나고 나니 부담감이 줄어들었다. 아니, 싫은 사람은 다시 오지 마세요. 막 이렇게 말뚝도 받고 할 수 있잖아요. 자, 점심 식사 후 한가한 시간을 이용해서 몇 번을 더 만나게 되었으며, 포정님께서 조금 시간이 나는 때를 딱 이렇게 알으셔가지고 계속 이렇게 찾아간 거죠. 조금씩 조금씩 전해주는 증산도 진리 이야기에 저도 모르게 매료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이성적으로 진리를 들으면서 야, 이거 참 맞는 말이다. 야, 이런 진리가 있었구나 하면서 실제 이성적으로 진리를 깨달아가기 시작합니다. 올해 1월부터 입도하게 된 7월까지 일주일에 한두 번씩 만나서 한두 시간씩 증산도 진리를 차분하게 가르쳐 주셨는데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저도 모르게 증산도 신도가 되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본인이 실토를 하죠. 참 좋구나. 때로는 프린트물을 준비해 오셔서 정리를 해주기도 하시고, 때로는 직접 백지를 펼쳐놓고 생전 들어보지 못한 개벽 이야기며 우주 1년 이야기며 신관, 수행관, 이 망라한 세상의 사람들이 궁금할 수 있는 그 모든 분야의 이야기들을 알기 쉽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입도하기 한 달 전에는 파란색 이쁜 도전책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꼭 읽어보십시오 이렇게 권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일을 마치고 이제 식당을 다 정리를 하고 집에 돌아와가지고, 야, 이제는 이 책 속에 무슨 이야기가 적혀 있는지 한번 보자. 그렇게 해서 도전 8편을 딱 펼쳤어요. 이 파란색 이쁜 도전은 광구판 도전이라고 해서 1편부터 11편까지 이렇게 완전히 칼라로 이렇게 해서 나눠져 있는 도전이죠. 8편이 파란색입니다. 8편 책을 딱 펼쳤어요. 앞에 1장이 지나가고 2장, 두 번째 장이죠. 저는 도전 읽는 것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요? 꽃 중에 제일 좋은 꽃은 방안꽃이다. 바로 인간꽃이 제일이다. 여기에 8편 2장 이렇게 쓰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 도전 말씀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8편의 내용들을 계속 공부를 하는데 모든 내용이 너무나도 마음에 와닿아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야, 이렇게 눈물을 흘릴 분이 신앙을 그렇게 싫어하고 얘기도 안 들으려고 하고 보통 세상 사람들이 다 이렇습니다. 다들 진리에 대한 감수성도 있고 참 인생에 대한 많은 궁금증도 있고, 하지만 세상 사는 게 너무 이렇게 획일적으로 각박하게 살아오다 보니까 그런 어떤 소통할 수 있는, 자기 마음을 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못 가졌던 것뿐이죠. 이분은 그 여동생과 또 포정님의 적극적인 정성에 의해서 이까지 온 거예요. 도전 8편은요, 천하사 일꾼 편입니다. 이 세상을 바르게 살아가고 이 세상을 살기 좋은 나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대인군자와 같은 그런 일꾼이 되려고 하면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고, 이 사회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되며 나의 단점을 어떻게 고쳐야 되고 어떠한 심법을 가져야 하는가, 이런 게 적혀 있는 바로 도전 내용이 8편에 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드디어 7월이 되었습니다. 포정님은 식당에 오셔서 여느 때처럼 간략하게 상제님의 진리를 전해주고, 자, 이제 드디어 이제 도장으로 인도를 하시는 거예요. 더도 말고 3일만 수행을 해보자, 이렇게 제안을 하셨어요. 저 또한 못 이긴 척 허락을 하였습니다. 이제 도전책도 보고요. 아, 너무나 궁금하고 이제 본인도 마음을 다 열었었죠. 그래서 이제 허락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도장을 처음 가서 처음으로 수행을 합니다. 아까 그 성도님처럼 또 처음으로 이렇게 수행을 하는데, 또 이분들은 참 첫날부터 이렇게 대단한 체험들을 이렇게 하시니까 참 대단한 분들이죠. 자, 포정님과 태을주 수행을 하던 중에 저도 모르게 목 놓아 울고 말았습니다. 왠지 모르게 눈물이 쏟아져서 수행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이랬을까요? 태을주를 읽으면 마음이 닦이고 성령을 접하게 되고 신도를 통하게 됩니다. 영적으로 순화가 되어서 그 순화되는 마음에서 그런 감흥이 일어나게 되고, 또한 어떤 신도와 접하게 되기 때문에 아, 나에게 무언가를 바랐던 그런 어떤 조상님들의 염원이 이루어지니까 그 기쁨과 감동이 저에게 그대로 감정이입이 되어가지고 그런 감정을 공유하게 된 것입니다. 자, 다시 마음을 가라앉히고 1시간 동안 태을주 수행을 하게 되었는데 몸이 아주 가벼워지고 두통이 사라지는 체험을 하였습니다. 수행을 시작한 지 3일이 지나자 포정님은 다시 진리 공부를 해보자 하면서 3일을 더 추가를 하였습니다. 슬슬 본색이 드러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꽉 잡으려는 의도를 이제 보이는 겁니다. 아, 당연히 공부를 해야겠죠. 그래서 3일간 2시간씩 공부를 하면서 마음을 점점 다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부가 끝나는 7월 11일 그날 마침 포정님의 조상님 회원 천도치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진리를 전해주시고 참 잘해주시고 그 고마움에 손을 걷어붙이고 도생들을 도와서 제물 준비를 같이 하게 되었다. 참 이분 바른 분이죠. 의로운 분이고 참 다정다감한 분이고. 그래서 이제 열심히 이제 제물 준비를 하셨는데 너무나도 정성스럽게 마련하는 제수와 천도 예식을 보면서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 조상님은 이렇게 모셔야 하는 것이었구나. 한번 보면 다 압니다. 그죠? 안 해본 사람들은 모르겠죠. 그리고 그 다음 주에도 자연스럽게 도장에서 수행하게 되면서 너무나도 많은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인연이 많은 분들이 계속 이렇게 오시는 것 같습니다. 포정님께 수행을 배운 후로부터는 늘 태을주 염송을 했어요. 가게에서 일을 할 때도 늘 속으로 태을주를 계속 읽으셨다는 말씀이죠. 이분도 이런 걸 보면은 원력이 대단한 분인 거죠. 두통이 사라지고 여러 날 고생한 복통이 사라지면서 몸이 가벼워지는 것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도장에서 도공수행을 하는데 신명님들께서 오른쪽 머리에 따뜻한 불기운을 한참 넣어주시더니 조금씩 기운이 왼쪽으로 이동해서 환한 빛을 비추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제 곁에서 8년간 같이 생활하시다가 돌아가신 할머니께서 앉으셔가지고 저랑 같이 눈물을 흘리기도 하셨습니다. 할머니와 같이 할머니 돌아가시기 전에 같이 미운정 고운정이 들면서 할머니를 보내드렸겠죠. 같이 생활할 때는 미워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지금은 만질 수도 없는 분위기에 마음속으로 할머니의 마음을 느껴보았습니다. 미운정 고운정이 들었던 할머니인데 이제 바로 신명과 인간이 만나서 그런 회포를 풀어버릴 수 있는, 바로 그것은 태을주가 아니면 불가능한 것이죠. 그리고 외우려 해도 잘 안 외워지던 운장주가 눈앞에서 스크린의 자막처럼 지나가면서 글자 한자 한자 보여주어 자연스럽게 외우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조상님들은 내가 빨리 공부에 진전이 있게 하기 위해서 이런 다양한 조화를 저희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날은 많은 신명이 저 옆에서 수행도 같이 해주시고 해서 몸이 홀가분해지면서 따뜻한 애정을 느끼면서 진리에 대한 믿음이 가슴과 머릿속으로 가득 차들어왔습니다. 많은 조상님들이 기뻐서 저와 함께 해주시는 것입니다. 앞으로 온몸으로 진리를 공부하고 체험하여 올바른 증산도 도생으로 거듭 태어날 것을 다짐합니다.
누구나 낯선 종교였습니다. 처음 들어본 종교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큰 구도의 인연으로 이렇게 큰 일꾼이 되었습니다. 이제 세상 사람 누구나 진리가 뭔지, 나는 누구인지 더 궁극적인 곳에 대해서 낯설지만 발을 한번 들여 보셔야 하고, 또 우리 도생님들은 그들을 위해서 정말 간절한 손길을 내밀어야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동적인 사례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또 더 감동적인 사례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